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을병연ᄒᆡᆼ녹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식후에 행둥 두어 사람을 더불어, 식후에 이 행둥 두어 사람을 더불어 월파루에 오라니, 월파루에 오라니 누 남편, 이 누, 루의 남편입니다. 남쪽의 편입니다. 그래서 누 남편 성우에 지었는디라, 누 남편 성우에 지었는디라. 크기 이십 간이요. 크기가, 크기 이십 간이요. 제대 웅장하며, 제대 웅장하며 단청이 영롱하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 밑으로 큰 내를 불임하고, 성 밑으로 큰 내를 불임하고 눈 속에 한 작은 배 이시니, 눈 속에 한 자, 적은 배 이시니 여름이면 이 물이 많은 줄을 알띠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름이면 물이 많은 줄을 알띠라. 셔 남편으로, 셔 남편으로 슈심리들이, 이 셔 남편으로 슈심리들이 열렸으니, 이, 이때 적설이 땅을 덮고, 이때 적설이 이렇게 땅을 덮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때 적설이 땅을 덮고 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아참의 빛이 도요하니, 아참의 빛이 도요하니 설경이 장함은 이 평생에 처음 이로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설경이 장함은 평생에 처음 이로되 눈이 바예야, 눈이 부셔서 눈이 바예야 뜨지 못하고 이 찬바람이 살을 버이는 듯하야. 그래서 눈이 바예야 뜨지 못하고 찬바람이 살을 버이는 듯하야 이 오래 머무디 못할띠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래 머무디 못할띠라. 즉시 하처로 돌아오니라. 이 즉시 이제 숙소로 돌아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즉시 하처로 돌아오니라. 초 십일 평양니라니, 초 십일 평양니라니 십열일알 못 미쳐, 십열일알 못 미쳐 수유나무 수풀이, 이 수유나무 수풀이 길 좌우를 끼고 강가에 니라니, 수유나무 수풀이 길 좌우를 끼고 강가에 니라니 어람이 얼음이 눅디가 하얀지, 눅디가 이 눅디가 하얀지 휴일 이러라. 이 얼음이 눅디갓 하얀지 이 휴일 이러라. 분첩이 강을 님하고, 분첩이 강을 님하고 연광정과 대동문 표묘 이 한 누각이 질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첩이 강을 님하고 연광정과 대강문 대동문 표묘 한 누각이 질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질비하고 여염 밖으로 표현이 이 표현이 혀신이라고 됐습니다. 여염 밖으로 표현이 혀신이 경물이 장려하더라. 경물이 장려하더라. 신유년에 이 신유년의 십 일 이 세적조부 이 세적조부 행차를 미옵고 이곳에와 연광정에 하룻밤을 숙소하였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신유년의 이 십 일 이 세적 조부 행차를 미옵고 이곳에와 연광정에 하룻밤을 숙소하였더니 이 때난 비록 동하에 이 다람이 있시나 비록 동하에 다람이 있시나 내 전형이 의구한디라 내 전형이 이 의구한디라 내일을 이 생각하야 내일을 생각하야 창감함을 이기디 못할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일을 생각하야 창감하야 이 창감함을 이기디 못할러라. 하처에 하처에 니라니 읍중안한 사람이 하처에 니라니 읍중안한 사람이 여러이와 보고 별장하야 주나니 이 현어히 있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처에 니라니 읍중안한 사람이 여럿이와 보고 별장하야 주나니 현어히 있더라. 십일 일 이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일 일 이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평양셔 묵다. 평양은 내 기자 이 도읍이라. 평양은 내 기자 도읍이라. 은나라이 망한 후에, 은나라이 망한 후에 기재 두 나라의 신복이 되디 아니시니, 기재 기자이 두 나라의 신복이 되디 아니시니 무왕이 그 뜻을 굽히디 아니하셔, 무왕이 그 뜻을 굽히디 아니하셔 동으로 도손에 봉하시니, 동으로 이 도선에 봉하시니 기재 넷 백성, 기재 이 넷 백성 이천여 인을 다리시고, 기재 넷 백성 이 이천여 인을 다리시고 내약 문물을 갖춰와, 내약 문물을 갖춰와 평양에 도읍하샤 이 여덟 가지 가라치난, 이 평양에 도읍하샤 여덟 가지 가라치난 교목을 베푸시니, 이 교목을 베푸시니 풍속이 크게 변하고, 풍속이 크게 변하고 제대 이 제도의 빈빈하야 실로 우리 동방 풍교에, 실로 우리 동방 풍교에 근본이 되신 뒤라, 근본이 되신 뒤라 이런 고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고디 다만 강산의 장려함과, 해서 이고디 다만 강산의 장려함과 풍경에 절승할 뿐이 아니라, 풍경에 절승할 뿐이 아니라 기이한 고적이, 기이한 고적이 그 중에 으뜸이니, 고적이 이 기이한 고적이 그 중에 으뜸이니 가히 아니보디 못할 것이로되, 가히 아니보디 못할 것이로되 연하야, 연하야 극한을 무랍쓰고, 극한을 무랍쓰고 마상에 구티하야, 마상에 구티하야 몸이 편티 못한디라, 마상에 구티하야 몸이 편티 못한디라 문을 닫고, 문을 닫고 잠잠히 누웠더니, 문을 닫고 잠잠히 누웠더니 사행이, 사행이 연광정에, 연광정에 감사와 도사랄, 감사와 도사랄 모와 사대랄 파한 후에, 모와 사대, 사대를 파한 후에 이 넷부터 이 풍악을 베푼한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넷부터 풍악을 베푼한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